여러분 제가 이거 초반에 적종은 특이하게, 아니, 추가적으로 보상해 주는 게 있다. 추가적인 손해라 했죠. 뭐에 이어, 뭐가 아니라 착과, 낙과, 나무 피해 감수 과실수 구하는 법 했잖아요, 우리. 착과 피해 과실수 곱하기 착피, 낙피 이거 했죠. 이런 방법이 아니에요. 적과 종료 전 자연재해로 인한 적과 종료 이후의 첫 번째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는 이렇게 계산을 안 해줘요. 같은 착과자가 들어가지만 이거는 아, 착과수가 지금 이 과수원에 만 개 있지? 얼마나 피해봤지? 만 개 다 조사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표본 과실을 추출했어요. 우리 착과 피해 조사. 표본 과실. 표본 과실을 뽑아서 정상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형으로 피해를 구성했잖아요. 그래서 착과 피해 구성률을 산출했고 만 개에 아, 착과 피해 구성률 오십 퍼센트, 그 오천 개를 인정해 주는구나. 착과 감수 과실수. 그쵸? 이거였죠. 이 방법으로 안 해요. 이 방법으로 안 하고 이 착과 손해는 그냥 강의 초반에 제가 뭐라 말씀드려요? 이 시점엔 뭐가 매달려 있다? 적과 후 착과수가 매달려 있다. 적과 종료 전 자연재해가 발생해서 떨어진 거는 보상됐지만 피해를 입은 채로 매달려 있는 거 여기에 들어가 있잖아요. 아까 우박이 발생했어요. 떨어진 거? 어, 만 오천 개가 기대됐는데 왜 만 개죠? 오천 개 어디 갔죠? 아, 우박으로 인해 떨어졌군요. 오케이. 그럼 우박으로 인해서 계속 피해를 입고 매달려 있는 거는요. 적과 착과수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적과 후 착과수의 일정량을, 적과 후 착과수 중 일정량을 보상해 주는 거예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뭐 피해를 표본과실을 추출해서 피해를 구성해서 피해 구성 이거 아니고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 자연재해로 인해 피해 입은 건 지금 현재 계속 매달려 있지, 적과 착과수 안에 숨어 있지, 그 중에 일부 일정량을 그냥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로 계산해 주자. 됐죠? 그래서 곱하기 적과 후 착과수 곱하기 적과 후 착과수 안에 지금 계속 매달려 있잖아요. 숨어 있잖아요. 그 중에 적과 후 착과수 중에 일정량. 근데 그 일정량을 어떻게 하나 봤더니 적과 후 착과수가 평년의 육십 퍼센트보다 적게 열렸대요.
한 오십 퍼센트 열렸다 쳐요. 그러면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구나. 많이 인정해줘. 오 퍼센트. 적착의 일정량 오 퍼센트. 근데 육십 이상이래요. 한 팔십 퍼센트 됐다. 어, 그러면 그렇게 많은 손해는 아니구나. 오 퍼센트보다 작게. 적착의 오 퍼센트보다 작게. 됐죠? 계산 간단하죠? 네. 자, 이때 지금 이 경우에 만 오천 개가 기대됐는데 만 개 열렸네요. 적과와 착과수 나누기 평년 착과수, 이 비율을 착과율이라 해요. 착과율. 착과율이 육십 퍼센트보다 적다? 어우, 손해가 많네요. 그러면 만 개 저가우 착과수의 오 퍼센트, 오백 개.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첫 번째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 근데 뭐 한 만 이천 개 열렸대요. 적착 조사했더니. 어, 꽤 괜찮네요. 만 오천에 만 이천이면 몇 퍼센트인가요? 육십 퍼센트 넘잖아요. 그쵸? 훨씬 넘잖아요. 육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러면 아, 만 개에 일정량인데 오 퍼센트 하기엔 좀 그렇고 그 중에 일부분, 즉 영 점 사분의 일 마이너스 착과율 곱하기 아, 영 점 사분의 일 마이너스 착과율 곱하기 앞에 영 점 영오만큼. 됐죠? 이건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더 많이 들어가면은 머리 아프실 테니까 여기, 여기까지만 하고, 자, 첫 번째 감수 과실수예요. 우리 적과 종류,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과실손해보험금 구해야 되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적과 종류 이후에 사고 나면 각각의 감수 과실수를 구해서 합산한다 그랬잖아요. 강의 제일 처음 내용. 그 중에 첫 번째 종류의 감수 과실수 한 거예요. 적종은 추가로 인정해 주는 거 있더라. 왜? 적과 종류 전 자연재해로 인해 착과 피해를 매달, 머금고 계속 매달려 있어서 적과 착과수 안에 숨어있는 애들, 이 친구들의 피해, 적착의 일정량, 계산은 간단해요. 케이스를 나누시면 됩니다. 훨씬 적게 착과됐을 때, 조금 괜찮게 착과됐을 때. 자, 두 번째부터는 여러분 다 아시는 거예요. 착과 감수 과실수 볼게요. 네, 이건 뭐 다 했습니다. 아까 초반에 다 했 내용이에요. 우, 일, 가. 암기. 첫 번째 스텝. 네. 여기에 만약에 태풍. 아, 착과 감수 과실수 구해야지 하면 안 돼요. 어, 안 구합니다. 오케이.
자, 착과수 우리는 지금 피해 과실수를 먼저 구해야죠. 착과로 착과 피해 입은 피해 과실수 몇, 뭐예요 이게? 착과수. 과수원 전체 과실이 전부 다 착과 피해를 입었구나. 어떻게 구해요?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주당 착과수. 자, 조사 대상 주수 적과 종류 이후죠. 뭐가 들어가요? 기수확 들어가죠. 실, 미고, 수, 기. 피해 과실수. 그럼 몇 퍼센트 손해로 인정하지? 착피. 아, 이게 결국 감수과실수구나. 착과 감수과실수. 이 친구도 착과 손해예요, 결국. 이만큼 손해로 인정하는구나. 착과 손해 감수과실수. 근데 계산 방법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착과 피해 구성률을 계산하잖아요. 저과 착과수를 기준으로 하지도 않잖아요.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주당 착과수. 완전히 계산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착과 손해 감수과실수가 맞지만 우리가 그냥 속으로 착과 피해 감수과실수. 아까 거랑 구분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그, 그 중에 이 단계, 이 단계. 착과수 몇 개인지 알았어요. 착과 피해 구성률 산출하려했더니 너무 많죠. 막 몇만 개, 몇십만 개. 표본 과실을 추출해요. 그 표본 과실이 품목에 따라 다른데 과수 사종은 이걸 추출합니다. 품종별로 한 주 이상, 과수원당 최소 세 주 이상 다 수확하는 거예요. 다 수확하는 거예요. 표본주가 많으면 정확하겠지만 계약자 싫어하겠죠. 다 수확해야 되는데 익지도 않았는데. 네. 그럼 여러분 만약에 두 품종이에요. 두 품종. 이 과수원에 지금 A, B 품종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A, B. 하나, 하나. 그럼 품종별 한 주 이상은 되는데 과수원 세 주 안 되잖아요. 뭐 둘, 둘 하든 조사 대상 주수 많은 걸 두 개 하나 하든 두 개를 다 충족시켜야 되는 거예요. 네. 최소. 저만큼의 과실수, 사과 뭐 백몇십 개 달려있잖아요. 그쵸? 과실수를 추출해서 표본으로 착과 피해 구성률 해야죠. 했어요. 과실 분류에 따른 피해 인정 계수. 과실을 이렇게 분류하고 정상 오십, 팔십, 백 퍼센트 피해 과실로 피해 인정 계수는 오십 퍼센트 영은 영 점 오, 십 곱하기 영 점 오. 그렇죠? 영 점 팔, 일 점 영. 그래서 분자에는 피해, 분모에는 기준, 기준, 정상 더하기 피해 전체. 이게 피해 구성률이에요. 낙과 피해 구성률 똑같아요.
자, 착과 피해 감수과 실수, 이 손해지만 우리 괄호 속으로 속으로 피해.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주당 착과수 기준 착과 피해 구성률. 아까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 저과 후 착과수 안에 자연재해로 피해 있고 숨어 있으니까 그 중에 일정량을, 그 일정량이 착과율에 따라 나뉘어지더라. 구분. 오케이. 아이고. 산출 예시 볼게요. 어, 착과 피해가 났구나. 우박. 우박, 우일가 이거 먼저 확인입니다. 우일가 착과 피해 오케이. 그럼 착과수 몇 개지? 백 주 대 한 주에 백오십 개씩 있대잖아요. 만 오천 개구나. 착과수? 과수원 전체 착과수가 피해가 실수예요. 착과 피해 구성률 아까처럼 조사해봤더니 오십 퍼센트래요. 아, 착과 손해 감수 과실수. 하지만 구분하기 위해 우리는 그냥 착과 피해 감수 과실수. 이거 구분 안 하면 뭘 얘기하는지 몰라요. 자, 두 번째 감수 과실수 했고요. 세 번째 감수 과실수, 낙과 감수 과실수 해볼게요. 낙과 피해 감수 과실수. 낙과 피해 인정하는 재해, 태화, 지집, 우일, 가을 동상에 빼고입니다. 오케이. 그럼 우일은 착과 낙과 다 인정해주네요. 오케이. 가을 동상에 할 때 낙과 감수 과실수 이런 거 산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 첫 번째 스텝입니다. 똑같아요. 과수사종은 낙과수. 전수조사가 원칙이에요. 전수조사하면 thank you. 낙과수 이천 개입니다. 아, 피해과실수가 지금 이천 개란 얘기잖아요. 피해과실수가. 낙과 피해 구성률 아까처럼 했더니 어, 몇 퍼센트입니다. 낙과 감수 과실수구나. 근데 전수조사를 안 하고 표본조사를 했어요. 그럼 조사 대상 주수 곱하기 주당 착과수.